생각이 드는 거고, 경주라는 지역의 특색, 그 다음에 독자들의 특색이 있다면은 제가 보기엔 아이템만 잘 선정한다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학생들하고 이렇게 보면 아이디어 부족도 부족이지만 사실은 이걸 컨텐츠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인력들의 부족일 때가 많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한번 제안해 보고 싶은 건 뭐냐면, 저희 학과 애들이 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니까 애들이 방학 때가 되면 늘 어, 인터넷 신문사든 어디 가서 인턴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걔들은 하고 싶어하고 실제 모르니까 인턴 할 때는 없고. 근데 이제 좋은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뭐냐면 첫째, 얘들한테는 방학 때 사 주가 됐든 팔 주가 됐든 인턴 경험을 하고, 인턴을 사용하시는 언론사에서는 돈 한 푼 안 드려도 안 줘도 돼요. 심지어 밥값도 안 줘도 돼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실습비가 나가요, 그들한테. 그리고 얘들이 기본적으로 촬영도 할 줄 알고, 제가 이제 저희 과 애들은 기본적으로 읽고 쓰고 품성 하나는 확실히 가르쳤습니다. 제가 늘 하는 이야기가, 네가 나가서 잘못하면 결국 네 교수들 욕먹이는 거다.
해야지.
그리고 교수의 모습이 결국 학생들한테 다 나니까.
그 신청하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저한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까 계명대학교는 뭐 절대 안 된대. 계명대학교는 뭐 안 되네. 앞으로 언론재단 해가 계명대하고는 하지 마세요. 계명대 이쪽으로 계속 하지 마세요.
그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끝나고 나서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바로 조치를 해서 매치를 시켜서 어?
네.
학생들이 뭐 백 퍼센트 예를 들어서 너무 멀리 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인터넷이기 때문에.
자기 지역에 사는데 가까운데 가고 그렇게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훨씬 좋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학기 중에는 그 회사에서 사대보험을 들어줘야 돼요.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노동부로 드리지만 방학 때는 그게 없어요.
방학 때.
그 방학 때는 말 그대로 애 데리고 다니면서 뭐 교육시키면서, 또 교육도 교육이지만 시켜, 시키세요. 기사 작성도 시켜보고 그 다음에 취재도 나가라 그러고, 애들 똑똑하니까 그죠?
좋네.
한 일주일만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치고 나서 바로 시켜도 투입해도 됩니다, 실제로. 그러면 저희들이 그 실습비를 한 달에 사십을 줘요. 그러면 걔들은 그거 가지고 어?
오,
밥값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회사에는 저희들이
오, 괜찮네.
조금 해주시면 되겠네.
행정수리비라고 해서 십만 원을 드려요. 오히려.
맞아요.
네.
대량 대량으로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어?
아, 역시 대구대가 좋네.
다니면서 <laughs> 좋습니다. 그런 좋은 멘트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대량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예.
대량으로.
그래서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바로 매치를 해서 애들.
예, 학교 졸업을 대구대 다시 해야 돼.
<laughs> 예, 궁금하시죠?
예, 저 마지막으로 뭐 아까 전에 그 좋은 강연 잘 들었는데요.
예, 예.
뭐 이제 인터넷 신문이란 게 사실 특성상 좀 쉽게 글을 쓰고 쉽게 전파하고 이런 속성도 있었고, 뭐 인터넷 언론도 이제 뭐 나름대로 특색이 있겠지만은 뭐 사실 그 지역에서 최대한 열심히 활동하는 사람도 많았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교수님이 한 말 중에 그 매일 또 해외 뉴스 동향을 파악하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해외 뉴스 동향을 보려면 영어도 좀 어느 정도 익숙해야 되고 뭐 그런 걸 다 볼 식견이 사실 능력이 모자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해외 사정 모른다 해서 우리가 그 국내 사정을 저널리즘 못한다 이렇게 뉘앙스를 좀 들, 들려갖고 저는 약간은 불쾌했습니다, 솔직하게. 하지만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 우리도 공부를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걸 느꼈고요. 하지만 이제 해외 동향을 안 보고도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뭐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제시해 주겠습니까?
아, 일단 그 부분은 좀 수정할 필요가 있는 게요.
네.
그 예를 들어 저는 이제 국제 뉴스를 많이 봐요. 어? 그 지역 뉴스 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북한 관련한 이제 북미 회담 관련된 이야기라든가 이란 사태라든가 뭐 시리아 사태라든가 그런 데 대한 국내 언론의 보도는 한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다른 뜻이 아니고 어?
네.
워낙에 모르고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 전혀 똥오줌 못 가리는 기사들이 너무 많아서 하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동향을 이제 보지 않고 마지막 질문을 뭐였어요?
예, 뭐 해외 동향 보지 않고도 우리가 저널리즘에 충실할 수 있는 방안이 있다면.
야, 그런 이제 고급 정보를 제가 맨입으로 드리긴 어렵고 사실 제가 모릅니다.
예. 아이고. <laughs>
제가 모르죠. 그걸 어떻게 압니까? 근데 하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거예요. 저도 지방에 있잖아요. 저도 지역에 뭐 같이 공부하고 와서 제 친구들 중에 일부는 좋은 대학 가 있고 뭐 훨씬 더 나은 상황에서 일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교수로서 해야 될 걸 안 하지는 않거든요. 연구자로서 해야 될 걸 안 하지도 않고, 제가 지역에 있다고 해서 제 논문이, 제 논문이 서울대에 있는 친구보다 질적으로 떨어진다는 생각을 저는 못해요. 그건 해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오늘 계속해서 강조했던 건 그거죠. 일단 독자를 믿어라. 그리고 독자란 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다. 어? 그리고 그들이 내가 바빠서 그냥 아무거나 주워준다고 해서 지금은 넙죽넙죽 받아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 속에서는 내부적으로 되게 불만이 쌓여갈 거다. 어쩌면 채워지지 않는 욕망이 있으니까. 결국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그 전략인 거죠. 뭐냐면 편하게 편하게 긁어서 낼 수 있는 기사들은 하고, 그러면 음식점으로 비유를 해볼게요. 음식점으로 하면 제가 이제 그 대놓고 밥을 대놓고 먹는 데가 있는데, 그 집은 다른 건 다 제가 포기해도 계란을 그냥 구워 먹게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어? 두 개든 세 개든 구워 먹게 해줘요. 그분의 그 집은 그 집의 특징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날 항상 그날의 메인 메뉴가 하나씩은 있어요.
뭐 돼지볶음이 됐든 쭈꾸미 볶음이 됐든 또는 뭐 국이 됐든 간에. 그래서 다른 반찬들은 제가 크게 기대 안 해요. 갈 때마다. 근데 오늘은 뭘 줄까? 어? 오늘은 쭈꾸미 볶음을 어떻게 나올까? 이걸 기대하고 늘 가거든요. 그게 이제 저희들 용어로는 킬러 컨텐츠라는 건데, 그거는 처음에는 하나에서 시작하고 나중에 하나 더 늘리고 또 하나 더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가게로 치면 단골을 만드는 전략인 거예요. 그래서 단골은 잘 알죠. 어? 한계도 알고 부족한 것도 알고. 그렇다고 해서 단골이 무조건 정으로만, 그죠? 의리로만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런 이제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벌써 시간이 지났는데 어쨌든 오늘도 제 이야기를 열심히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 제 전화번호 혹시 네, 제 전화번호를 제가 바로 전화 찍어드릴게요. 명함을 주시면 제가 바로 전화를 드릴게요. 네, 네. 네. 제가 오늘 제대로 영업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전날 강의 들으느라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여기서 오늘 저 숙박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셔서 프론트에서 객실키 받아서 짐을 방에 보관하시고 나가시면 호텔 맞은편에 차만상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예. 아, 아, 예. 네.
그쪽으로 여섯 시 오십 분까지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 식사는 여기 맞은편에 레이콜이라는 곳에서 아침 일곱 시부터 식사 제공하니까 식사하시고 아홉 시까지 이 자리로 다시 와주시면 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아, 예, 잘 됐네.
네, 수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전화 주십시오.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잘 됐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 연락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 더 주십시오.
아까 계명대는
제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 앞에.